슛, 슛, 슛! 아!
아, 좋다. 와우, 이거 플레이 너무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좋아, 좋아. 자, <laughs> 지훈아, 동준아, 이제 적극적으로 해, 더 공격. 동준이 봐줘. 지훈아, 빨리 봐. 동준이 봐줘. 해, 동준아 해. 그렇지, 그렇지. 넓게 봐. 따! 소민아, 왜 패스가 뺏기는지 생각해봐. 와우! 끝! 짝! 자, 우리 수비야, 우리 수비. 우리 수비 아닌가? 우리 공격이야? 잘했어, 잘했어. 빨리 빠져나와. 동준이 빨리 빨리 나와. 오, 지훈이 나이스 드리블. 지훈아, 드리블 좋다. 야, 또 잡았다. 진짜 잘 잡아. 그러니까 나가, 동준아, 가! 가, 가, 가! 동준아, 가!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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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잘하고 있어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어. 점수를 잘못 올려서 그런 니네가 반대로 올리는 거야. 우리가 이쪽으로 공격하고 있잖아. 아, 아깝다. 그냥 냅둬. 발로 따라가야 돼. 발로, 발로, 발로. 나머지 나가. 볼 받는 사람 말고 나가 빨리. 해봐. 그렇지. 와, 진서가 나이스 패스. 와. 아, 너무 좋은 플레이야 지금 둘이서. 진석이, 솔민이 좋은 플레이. 돌파 좋다.
진석아, 소민아 좋다. 야, 수비 수비 수비. 99번 수비 누구야? 아, 길다. 괜찮아, 잘 뛰었다. 진석이 잘 뛰었다. 너 포기할 거냐? 끝까지 안 뛸 거야? 더 들어와야지 빨리. 뛰어야지. 진석이 형, 진석이 형, 진석아! 아우, 안 가네. 득점 88. 그렇지. 동점. 동점입니다. 양팀 동점. 슛! 나! 아, 패스 좋다. 동준아, 너도 하나 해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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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동준아, 공간에 가 있어. 볼 보지 말고. 주고 다시 진석이 형 봐. 뛰어 들어간다. 그렇지. 움직여서 달라 그래야 돼. 그렇지. 패스가 너무 높아요. 공격 시간 8, 7. 와우, 와우. 야, 아깝다. 야, 잘했다, 근데. 와! 들어갔어. 제쳐봐, 제쳐봐. 왼쪽으로 제쳐봐. 왼쪽도 할 수 있잖아. 아, 좋아. 드리블 좋아. 동준아, 나이스! 동준아, 슛! <laughs> 동준아, 잘했어. Wow, nice, nice. 아니, 안 불면 해야지. 안 불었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해야지. 정훈이 괜찮아? 저 볼을 못 잡아. 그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오! 아! 오! 아! 다시! 줘! 어떻게.
동준아, <laughs> 잡아야 돼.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파울이야. 잘했어. 잘했어. 수비 잘했어. 수비 좋다. 수비 좋다. 그렇지. 아, 지훈이 수비 좋아. 정훈이 수비 좋아. 나머지 뛰어나가. 진석이 형 주고 뛰어나가. 뛰어나가. 비켜줘. 나가. 지훈아, 더 가. 더 가. 더 가. 아, <laughs> 아, 좋다. 빨리 해야 돼, 거기서. 어우. 우리 빨리 해야 돼. 우리 지금 지고 있어. 좋았다. 딱. 줘. 이게 뭐야? 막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돼. 생각하면서 해야 돼. 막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돼. 막 하면 안 돼. 찾아, 찾아. 우리 거 찾아. 그렇지. <laughs> 해봐, 해봐. 빨리 해봐.